안녕하세요, 럭셔리 구독자 여러분. 저는 두오모의 전략기획본부를 맡고 있는 박지원 이사입니다. 저는 정제라고 생각합니다. 말을 할 때도, 음식을 먹을 때도, 옷을 입을 때도 더 뺄 게 없나? 과하지 않나? 라는 고민을 계속하는 것 같고요. 가장 단순한 게 가장 아름답다는 생각으로 정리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독일의 산업 디자이너 리처드 사퍼를 제일 좋아합니다. 아무래도 제가 공학 전공이다 보니까 공학 배경을 바탕으로 디자인을 풀어내는 작업물들에 좀 감명을 받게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싱크패드를 10년을 쓰면서 그 빨간 점을 봐왔는데 띠지오 조명이 같은 디자이너의 작품이란 거 알았을 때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. 저는 심심할 정도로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고요. 거기에 약간의 넉넉한 오버핏 살짝 더하는 것. 보통 컬러는 all black을 많이 즐겨 입고요. All black이면 너무 날카로워 보일 수 있고 차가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톤 다운된 그레이라든지 네이비를 좀 얹어서 입는 편입니다. 요즘에 이사하면서 조명에 대한 관심이 가장 많고요. 전체적으로 인테리어 조명들을 바꿀 수 없다 보니까 그럼에도 집안의 무드를 크게 바꿀 수 있는 플로어 램프나 테이블 램프들을 다양하게 고르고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아르테미데의 알파를 가장 좋아하고요. 유리, 메탈, 대리석 좀 다양한 소재가 고급스럽게 쓰여서 알파를 가장 추천합니다. 회사에서 건강한 식사에 대한 중요성을 많이 강조하기도 하고 손님분들하고 식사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마다 좋은 올리브오일과 함께 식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몸소 많이 느끼고 있고요. 아침에 일어나면 올리브유를 한 스푼 먹는다거나 어떤 음식을 먹든지 간에 올리브유로 밑간을 해서 먹는다거나 그런 게 요즘 저의 건강식인 것 같아요. 영감의 원천은 비유해보는 것 같아요. 비유를 한다는 건 전혀 다른 분야를 서로 크로스해서 적용해보는 건데요. 예를 들면 열역학을 HR에 비교해본다거나 아니면 요리를 마케팅에 비유해본다거나, 그래서 분야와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하나의 근본적인 로직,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게 저의 영감의 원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럭셔리는 timeless인 것 같아요. 오늘만 좋은 게 아니라 어제 좋았던 건 오늘도 좋고 앞으로도 좋은 것, 그래서 지속될 수 있는 아름다움이 럭셔리인 것 같습니다.